이 전체를 아마 다 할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요?
말도 안 돼.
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딱 놔야지.
꽂아놔.
그 줄 열 딱 맞춰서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섞어놓으면 어떡해. <laughs> 북한 지폐 중에 10원짜리에 여자.
10원짜리에 있는 여자 있지?
이 운전 방법은
네.
네.
간단해요.
그러니까요. 재밌네요.
돌릴까요, 아버님? 돌릴까요? 아니, 아저씨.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이게 귀리예요?
네, 이게 우리가 말하는 귀리.
이게 잡곡인 거죠, 그러면?
오, 어머!
이야! 이야!
밥 먹으러 갑니다.
이렇게 일하고 이제 밥 먹으러 착 가니까 왠지 밥 먹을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갑시다. Wake up! 유성, 미영씨, 미영씨.
아, 좀만 더, 좀만.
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
갑시다. 자, 낫질하러 가야지, 이제.
아우, 진짜.
자, 빨리 신발 신고 나오세요. 자, 낫을 드릴 텐데 낫 갖고 장난치면 안 돼요.
예.
위험하니까. 그리고 낫을 일할 때만 이렇게 잡고 나머지는 이렇게 잡아주세요. 중간에 이렇게. 낫이 땅을 향하게 이렇게만 잡아주세요. 갑시다.
이렇게?
북한에서는 가을에 추수하는 거 뭐지? 가을한다?
가을한다라고 하죠.
가을한다.
예, 가을거지한다.
근데 여기는 가을거지한다. 얘도 가을거지란 말 쓰는데 추수한다 라고 주로 하는데 지금 추수 시즌이어서 가지고 좀 바쁘지, 시골에서.
네.
이 전체를 아마 다 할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요?
말도 안 돼.
그래.
아니, 이렇게 쓰러진 거는 기계가 하기 힘들어. 뭐가 쓰러진 것들은. 그래서 낫으로 좀 베어주고 낫으로 좀 해야 되는데,
아. 헉, 이 쓰러진 게 많은데요.
대부분 아무리 기계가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람 손이 많이 필요해요, 시골에는. 다 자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런 데 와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조금만 도와준다 그러면 어르신들이 되게 힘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능력에 따라서 오늘 일의 강도가 달라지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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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만 아니면 그냥 기계로 쭉 밀면 되는데 이게 누워 있어가지고 일일이 다 손으로 이렇게.
아니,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작업 진도가 없지.
아, 느리구나.
아,
예, 예.
그러면 저기 어르신, 저 여기 쓰러져 있는 것만 깔끔하게 치워놓고
한번 해보고
예, 예.
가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유성 씨부터 하고 출발한 다음에 이영 씨가 이제 뒤따라서 출발하는 걸로.
네, 제가 먼저. 그렇죠.
오.
잘하네.
오, 손, 발 조심. 유성 씨 혼자 해도 금방 하겠는데요?
제 조미영 씨. 그럼 왜 이렇게 서 있기만 하세요? 빨리 달라붙으세요. 우리 넘어진 거 다 해야 돼, 오늘 안에.
아니, 제가, 유성 씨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보고 배워서 따라가려고요. 일단 빨리 계속 하세요.
아, 또 보여줘야 돼요?
네.
자, 벼를 이렇게 딱 잡고 45도 각도로 딱 낫을 들이대.
네.
그리고 쏙 당겨, 그냥. 예.
오, 잘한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리를 여기 뒤에다 대면 정강이를 갉아먹어요.
네. 어머머머머.
다리 사이로 이제 이렇게 딱 해줘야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서. 낫이 이렇게 가더라도 내가 안 다치게.
네네.
너무 바트 잡으면 손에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적당히. 예, 낫이랑 손이랑 요 간격을 좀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아. 유성 씨 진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북한에 있을 때 농촌전투 나가면 이거 기본으로 다 해요, 40일 동안.
네. 저는 사실 저기 특무장만 해가지고 진짜 가을 걷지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나 이런 사람들 제일 싫었어. 우리 일할 때 맨날 식당에서 밥 해먹고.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게 그 낫 가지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죠?
조명 씨 잘하고 계시죠?
근데 생각보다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약간 이게 북한 사람은 그냥 몸에 DNA에 이게 들어있나 봐요.
네, 농사 그 DNA가 들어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봄에 모내기 이제 30일 나가야 되고, 그럼 그때 가면 이 모를 우리가 심어요, 직접.
네. 봄에 자기가 가서 심은 거를 가을에 자기가 가서 추수하는 격이네요.
거의 그런 격이죠. 벼도 추수하고 감자도 캐고 옥수수도 따고 여러 가지 작업이 있어요.
아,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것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감자 캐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아, 왜?
감자는 땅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 그래서 계속 파야 돼.
아, 땅, 그럼 뭘로 파요? 호미로 파요?
네, 호미를 이렇게 삐져가지고. 근데 또 감자에 상처를 내면 안 되니까 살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살살 파야 되는구나. 아,
그 내 줄이 있어, 이렇게 쫙. 이게 한 줄로 내 거야. 그럼 이제 그걸 캐서 나가는데 나중에 그거 밭갈이를 했을 때 감자 나오면 선생님한테 혼나.
예.
일 제대로 안 하면 혼나지.
아, 왜 제대로 안 팠냐고?
저 특무장으로 밥하는 게 힘들어요? 낫질하는 게 힘들어요?
아, 이게 힘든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laughs> 이게 100% 힘들지.
아니, 근데 특무장도 힘들어요. 특무장이 제일 중요한 일이 뭔지 알아요? 이게 아이들 밥 먹이라고 읍에서 배급 주거든요.
네.
그럼 그 배급을 아이들에게는 밥을 요만큼씩 주고 쌀을 최대한 많이 남겨서 선생님 드려야 돼요. 갈 때 친구들이 그렇게 배고프면서도 불만이 많이 나오면 안 돼. 항의 일어나지 않게끔 적절하게 수위 조절을 하면서 쌀을 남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똑똑한 사람들을 거기에 배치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조미영 씨, 이렇게 탁탁탁 치면 낱날이 다 깨진다고.
네.
한 번에 쓱 올려야 돼. 그리고 이렇게 막 패대기 치면 안 돼요.
나 가지런히 놓은 거잖아.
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딱 놔야지. 그 줄 열 딱 맞춰서 이렇게 같이 이거 안 된 거랑 된 거랑 이렇게 섞어놓으면 어떡해. 아, 특무장들 진짜 답답해.
내가 밥을 잘 펐어.
잘 먹었겠지. 그 북한 지폐 중에 10원짜리에
10원짜리에 있는 여자 있지?
여자 이렇게 낫이랑 벼 들고 있는
그치? 북한 돈에 이런 여자 하나 있어.
<laughs> 진짜 닮았다. 모델.
나 닮았지?
조미영 씨 완전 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 모금만 더 마실게요.
진짜 시원하다. 저희 많이 했죠?
예.
<laughs>
<laughs> 난 아까 13살부터 낯질했다 해서 거짓말 하는데 하긴 한 것 같아.
아유, 딱, 그죠?
그죠? 근데 우리 나이 또래 한국 청년들은 우리만큼은 못하지 않을까?
조미영 씨. 네. 굉장히 낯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저기 좀 같이 갑시다.
아예 못해, 아예.
왜 이럽니까?
<laughs> 제가 이게 낫질을 하다 보니까 북한은 이 벼를 심는 게 약간 듬성듬성하게 심고 이 낫 알도 한국이 더 튼실한 것 같아요.
이게 남북한의 쌀 생산량을 비교를 해보니까 2017년 기준 해가지고 1헥타르당, 그러니까 한 정보당 남한 한 7,000kg 정도 되고 북한 한 5,000kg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같은 한반도인데 왜 이렇게 쌀 생산량이 다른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기계의 차이인가 아닌가. 자, 예를 들어 손으로 심는 거랑 기계가 착착착 일정량을 심어주는 게 전혀 다릅니다.
아,
그래서 기계에 일정 깊이에 심어주고 거기에 맞춰서 일정량의 뭐 영양제를 주는 양들이 통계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생산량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 아, 기계도 있고 뭐 비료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다 들어가니까.
그렇죠. 과학적으로 되게 농업이라는 게 그냥 사람 손으로 하는 것 같겠지만 과학이 굉장히 집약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
아. 근데 좀 많이 나네요.
좀 많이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
예, 예.
조미영 씨, 모자 어디서 주워서 썼어요?
<laughs> 저 보면서 웃겨가지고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가 아까 벼를 추수를 끝났잖아요.
네.
네.
추수가 끝나고 나면 그냥 땅을 쉬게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모작이라고 해서 겨울에 다시 이제 작물을 심어요.
아, 두벌농사.
동계작물.
두벌농사, 북한 말로는 두벌농사.
네, 두벌농사.
네네.
네.
여기는 이모작이라고 하는데 여기 군산 지역에는 특히 대표적으로 흰찰쌀보리, 귀리를 동계작물로 합니다. 그래서 동계작물을 하기 전에 땅을 한번 갈아주는 거죠.
아.
아.
기계를 아마 저희 아버님이 설명하시면서 한번 다뤄볼 건데
근데 그냥 일반인이 올라가서 운전을 막 해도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간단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대신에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큰 기계다 보니까 장난치지 않고 좀 집중해서 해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베스트 드라이버가 직접 옆에서 설명을 해주실 거라서 한 분씩 하시면서 여기 한번 쭉 갈아주시면 아버님과 제가 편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안 하시면 저희가 해야 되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성 씨부터.
네네.
아, 네. 제가 먼저 올라갈까요? 아, 이게 또 제가 트랙터를 또 타보네요.
철랑대지 말고.
네.
이 운전 방법은
네.
네.
간단해요.
네네.
구라치 받고 시동 걸으면은 살려놔요.
네, 받고. 네. 그쵸?
살려난 다음에 밀으면은 전진, 뒤로 젖히면은 후진.
아하.
간단하죠.
네.
예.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동을 걸어보세요.
네. 네. 네, 시동.
돌려요. 예. 살려놨죠?
네.
여기서 올려.
올려서 앞으로.
예, 예. 좋아요. 발을 띄어. 발을 그냥 띄라고.
아.
저쪽으로. 별로 간단해요.
그러니까 재밌네요. 소리가 또 소음이 너무 강하네요, 이게.
예. 이 기계에서 내리면은 멀구리가 잘 안 들려.
아, 웅 해가지고 울려서.
예.
제가 갈게요, 여러분.
뒤로 빠꾸. 이렇게. 그리고 이걸 내려. 내려갔죠?
네.
그리고 이걸 올려주고. 저는 가볍게.
자, 이제 새참 드시죠.
야, 이게 새참이에요?
보통 뭐 이런 먹긴 하는데 오늘 양이 좀 많네요.
와, 대박.
와.
근데
야, 이게 일하고 먹으니까 이게 또 막.
이게 아까 우리가 딴 그 가지 아니에요?
네, 맞아요.
우와, 가지튀김.
그걸로 다 튀겼어요.
아, 너무 맛있다, 고구마 튀김.
저 오랜만에 시골 일 해봤는데 어때요? 힘들지 않았어요?
너무 힘드네요. 옛날에 북한에서 이거 매일매일 40일 동안 진짜 북한 애들이 어떻게 했었나 싶어요, 진짜.
우리 한국 친구들은 이런 시골 일 너무 힘들어하고 서툴어서 사고가 날까봐 잘 부탁을 안 드리는데, 그래도 두 분은 그래도 어깨 넘어 배운 게 있어서 그런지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잘 잘했습니다. 예.
북한하고 여기하고 두 분이서 경험할 때 가장 큰 차이가 뭐예요? 시골 농사 환경이.
기계로 농사를 짓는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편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한 사람이어도 기계로 쫙 하다 보니까 이제 눈에 띄게 이제 효율이 딱 보이는 게.
쌀 수확량에서 차이가 나는 것처럼 북한이 그렇게 많이 부족한 상태거든요, 지금도. 근데 그런 부족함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농업의 근대화, 그러니까 산업화, 기계화가 좀 필요한데 북한은 아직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해서.
맞아요. 네. 지금 이렇게 기계화되어 있는데 또 한쪽에서는 아직도 그렇게 어린아이들이 그 농사일을 힘들게 손으로 다 일일이 하고 있을 테니까 또 그거 생각하니까 약간 좀 한쪽으로 마음이 <laughs> 네, 안 좋기도 하고 그러네요.
무겁네요. 네. 그리고 또 이번에 그 뭐죠? 홍수 피해 나서 태풍이 왔다 가가지고 이제 북한의 생산량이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걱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또 그거에 대해서 힘들어할까 봐. 올겨울에도 이제 한반도가 이제 남북한이 좀 배부르게 좀 겨울을 잘 났으면 좋겠는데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저희만 이렇게 배불리 먹지 말고.
그런 날이 오겠죠. 그런 날을 오기 위해서 두 분이 노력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두 분 그래도 오늘
네.
네.
정말 수고하셨는데 그리고 너무 잘하시던데 시간 날 때마다 저희 농촌 지원 좀 오시죠, 저희 집 쪽으로.
네. 그러니까요.
아니, 가지 말고 <laughs> 이거 드시고.
빨리 나와, 빨리.
<laughs> 잠깐만.
내가 줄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아니, 잠깐만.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빨리 가자.
협상을 하자고. <laughs>
얼마예요, 얼마예요?
잠깐만.
일단 먹거리로.
아, 저 가자, 가자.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가, 빨리 가. 아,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저거는 먹고 가야지. 잠깐만.
빨리.